드디어 내가 주캐를 잡았다, 주캐. 하지만 이제 주캐는 하도 안 한 지가 오래돼서 주캐가 아닙니다. 야, 이거 내 거 멋있지 않냐, 스티커? 스프레이 멋있지, 재미.
해골, 해골 스킨이죠, 해골 스킨.
어, 뭐야, 이거. 이거 왜 레코드판이야? <laughs> 딱 맞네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저거, 저 음성도 구하는 건가요? 아, 고성능 사이코패스.
이제 애들 좀 많이 죽여야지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어, 켄, 켄지요? 어, 켄지 완전 설치고. 어, 렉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, 갑자기. 막 뚝뚝 끊기는데.
막 뭐가 날라오긴 날라오네? 탑이구나. 바스티온. 들어가자마자 왼쪽 구석에 바스티온이요.
포탄. 어? 어, 뭐 잡았어. 최축축씨. 왠지 켄지 스스로 와가지고 맞은 것 같은데. 어, 켄지, 켄지, 켄지. 오. 어, 돌격해야 돼요? 거점 중 진, 시메트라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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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우와, 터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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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레.
거점 먹고 있습니다, 지금.
시메트라, 시메트라, 시메트라 잡았어요.
거점 먹었어.
어, 최축씨, 누가. 뒤쪽에요, 뒤쪽에. 뒤쪽에 파라. 아, 옆쪽에 파라.
화물에 손을 얹고 자 움직인다.
오, 좋았어. 바스티온 새끼. 바스티온 잡았어. 싸구려 깡통 같으니. 오오오오오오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나가니까 <laughs> 포탑, 포탑. <laughs> 깜짝 놀랐네.
이게, 여기는 포탑 설치하기, 시메트라 포탑 설치하기가 좋아가지고.
아니, 바스티온 어디냐면은, 아니다, 바스티온 아니구나. 정크랫이구나.
포탑이에요, 포탑.
음. 왼쪽 위에 정크랫 봤어.
죽였어요.
예, 수고, 오. 정크랫 얘기하자마자 죽었다. <laughs> 어, 뒤에. 어, 유승용 김우찌 어디 갔어요?
유승님 씨, 나 죽이려고 나왔는데 나 죽었어요, 그래서. <laughs> 유승용 김었지? 어, 좋았어.
우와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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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, 리퍼. 잡았어요. 아, 어, 아무도 안, 없어졌어. 아무도 없어, 폭탄. 와. 폭탄 어디야? 어?
엄청 많아. 거기 네 명이 있어. 오, 좋아.
우와. 이 층, 이 층. 어.
어, 김모찌다.
어, 아이유 처치.
잡아.
아, 왜, 아, 아이유야.
어휴, 궁 타이밍 죽여주네.
나이스. 이 층이요. 이 층 왼쪽. 누군지 모르겠어. 파라? 아, 정면에 바스티온. 어, 정면에 바스티온. 오, 아파.
근데 피 반피 만들어놨다, 애들. 궁,
겐지, 겐지, 겐지. 오.
동시 처치.
왼쪽, 왼쪽이에요.
괜찮아, 밀면 돼. 밀면, 밀면 끝나. 어. 이겼다.
어, 어렵지 않게.
최고의 플레이.
와우. 우와. 와, 혼자서.
와, 쩐다.
아, 또, 그러면. 기어 처치 사십육 퍼센트.
어우, 브링님 잘하시네.
어, 와, 임무 기어 잘했어. 캐리하셨어요.